안녕하세요. 네, 이게 제가 그냥 일반 참외라고 생-, 샀던 기억이 나거든요. 일-, 일반 참외를 샀어요, 분명히. 그냥 참외라고. 근데 심어놓고 이상하게 꽃이 수정되는 걸 보니까 밑에 아래, 아래쪽이 엄청 넓더라고요. 어, 얘는 수정이 안 된 것 같은데, 어, 수정된 건가? 이렇게 노랗지? 예. 아무튼 보면 여기 밑에 아래가 이렇게 꽃 자국이 되게 넓잖아요. 그래서 요만할 때, 아, 수정이 좀 잘못돼서 기형적인 거, 기형적인 게 수정이 됐구나. 나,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했거든요. 이, 이 밑에가 엄청 넓은 거 보고. 그래서 아, 좀 있어 보니까 막 이상하게 요런 게 달리더라고요. 이렇게 동글동글한 게. 이게, 이게 뭐지? 아, 이렇게 기형적으로 이렇게 자라기도 하는구나. 또 그때도 이렇게 막 이렇게 넓어가지고, 아, 개구리 참외, 개구리 그 요 막 그 엄마순 같은 데 열리면 막 모양이 막 이상해지잖아요. 막 이 밑에 막 배꼽도 나오고, 아, 그런 놈인가 싶었더니 점점 커가니까 모양이 상당히 이렇게 이뻐지면서, 예, 이렇게 이뻐지면서 이렇게 되는 거 딱 보고, 어? 아, 이거 품종이 다른 거구나. 그때 느꼈어요. 이거 보시면 엄청 커요. 크기도. 제 크기가 요만하거든요. 거의 뭐 큰 배, 배보다 훨씬 큰 것 같은데, 예. 이게 사과, 이게 사과 참외 같은데, 사과 참외 맞겠죠? 근데 사과 참외가, 야, 예, 사과 참외가 의외로 엄청 크네요. 또 열려 있고, 여기, 여기 제가 그냥 냉해, 냉해 받은 거, 그 원래 심었다가 냉해 받은 걸 하나 여기 옮겨 심어 놨거든요. 그랬더니 이렇게 막 처음에는 엄청 비실비실 하더니 더워지니까 급, 급속도로 막 성장을 하더니 이렇게 막, 예, 막 이렇게 맺히고 있어요. 예, 이쪽에는 아직 잘 없고 저기 또 하나 있고. 그래서 제가 이게 끝순을 위로 축축 치고 올라오잖아요. 치고 올라오면 끝순을 이렇게 똑똑똑 따주고 있거든요. 지금 아들순, 손자순 막 이렇게 계산하기가 참외는 웬만큼 크고 나면 힘들어요. 그래서 이렇게 딱 보고 계시다가 위로 툭툭툭 올라오는 순들이 있어요. 이렇게 치고 올라오고 저거 올라오고, 어, 이렇게 툭툭 치고 올라오는 것들을 그냥 보이는 대로 톡톡 따주면 돼요. 끝만. 그러면 요 안쪽에서 새순들이 또 막 나면서 그게 손자순이 되고 아들순이 되고, 그러면 손자순에서 막 열리거든요. 그래서 참외는 요 정도만 되면 끝순만 똑똑 따주면 됩니다.
예, 여기도 제가 이렇게 끝순을 다 따준 자국이거든요. 여기도 끝에 보고 끝순을 따줬고, 이렇게 되면 여기 하나 또 이제 열리잖아요. 그럼 요 안쪽에서 막 열려요. 그러면 끝순을 따줬기 때문에 얘가 순이 나올 데가 없어서 또 요 안쪽에서 또, 또 순이 새순들이 또 막 나와요. 그럼 위로 쑥 올라오거든요, 새순들이. 그러면 그 위로 한 올라올 정도면 한 세네 마디는 됐다는 거니까, 그럼 그때 또 똑똑똑 따주면 계속 요, 요 한정된 공간에서 계속 키울 수가 있습니다. 아무튼 제가 심은 거는 이제, 아, 이런 참외도 있구나, 제가 처음 알았네요. 사과 참외라는 게 있는 건 알았는데 실제로 뭐 본 건 처음입니다. 예, 거기서 이제 다른 걸 준 게 오히려 저한테는 행운이었을지도 모르겠네요. 이런 것도 키워보고 경험했으니까. 네, 아무튼 요거는 이제 잘 키워보고 제가 한번 잘 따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